안녕하세요. 채프로와 나마마의 최진욱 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골프 스윙 메커니즘을 배우기 전에 가장 먼저 제가 스텝 스윙을 해야 된다고 했고, 그 다음은 휘두르기를 해야 된다고 했는데, 아직도 많은 분들이 생각이 너무 많아져서 클럽을 휘두르는 것보다 먼저 뭔가 한 스윙 동작을 만들려고 하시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떠한 동작을 고치기 전에 가장 전제돼야 되는 거는 클럽은 휘둘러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배울 거는 팔을 휘두를 건데요. 팔을 이렇게 돌려볼 건데, 팔을 먼저 돌리고 이 동작들로 인해서 스윙에 어떻게 적용을 하는지 심화 과정까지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어깨를 축 늘어뜨려서 내 몸에 이 팔이 매달려 있다고 생각하시고 한번 가볍게 이렇게 흔들어 봅니다. 좌우로, 좌우로 흔들어 봅니다. 이렇게 좌우로 흔들면서 이 팔을 어깨 관절로 이렇게 돌려봅니다. 요걸 돌릴 때 어깨 다치신 분들, 어깨 안 좋으신 분들도 계시니까 천천히 돌려봅니다. 천천히 돌리면서 워이 됐다라면 조금 반동을 줘서 이렇게 돌려봅니다. 빠르게. 이 빠르게 돌릴 때 내가 어느 타이밍에 돌려야 팔이 빨리 돌아가는지 느껴봅니다. 이렇게 돌릴 때 계속 힘을 주고 있으면 팔은 더 느리게 돌아가겠죠. 반동, 어느 시점에 반동을 주는지를 잘 느껴봅니다. 저는 저의 느낌은 팔이 떨어지면서 반동을 확 돌려버리거든요. 그러면 얘가 자동으로 휙휙 돌아갑니다. 최대한 팔에 힘을 빼야 팔이 빨리 따라오겠죠. 골프 스윙도 마찬가지입니다. 원심력을 이용해서 이 클럽이 빨리 돌아가려면 팔이 경직되어 있으면 팔은 안 따라옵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팔이 경직되어 있다 보니까 팔은 안 오고 몸만 튀어나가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그래서 팔을 이렇게 왼팔, 오른팔 나눠서 한번 돌려봅니다. 어깨에 힘 빼는 방법을 배우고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계속 돌리다가, 자, 스윙에 한번 클럽을 잡고, 우선은 클럽을 거꾸로 쥐고 한번 또 맨팔로 했던 거를 클럽을 매달아 놓고 또 한번 해봅니다. 자, 왼팔도. 자, 어느 정도 감이 오면 내가 가속 구간이 일어나고 난 다음에는 힘을 빼야 된다는 걸 느껴집니다. 자, 그 다음은 팔을 휘두르기 전에 공을 먼저 잡으시고 공을 휘두르기 안에서 던져봅니다. 자, 위에서 이 바닥면에다가 돌려서 탁 던져봅니다. 공이 맞아버렸네요. <laughs> 자, 한 번 더. 자, 돌리다가 바닥에다가 떨어뜨리면서, 잘 맞추네요, 생각보다. 공을 바닥에 놓고, 자, 팔을 휘두르기를 하는 겁니다. 회전으로. 자, 이때 제 몸을 잘 보시면 가만히 있고 이렇게 던지지 않죠. 공을 던지는 겁니다. 휘두르기를, 돌리기를 하면서 던져봅니다. 자, 여기 감이 오면 클럽을 쥐고 똑같습니다. 이렇게 돌리면서 헤드는 지면에 떨어지는 겁니다. 골프공을 던지려면 가속 이후에 힘을 뺐듯이 클럽 헤드도 지면에다가 던진다는 기분으로 이렇게 떨어뜨려 봅니다. 바닥에 떨어지는 소리가 잘 들리시죠? 요 감이 오면 똑같은 스윙으로 한번 클럽 헤드를 지면에다 떨어뜨려 봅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이게 전제되어 있지 않고 힘으로만 계속 가속 구간 이후엔 힘이 빠져야 되는데 가속 구간 이후에 힘을 주다 보니까 감속이 브레이크가 걸려버립니다. 내 몸은 감속이 당연히 되지만 클럽 헤드는 가속이 돼야 되겠죠. 그러려면 힘을 많이 빼셔야 돼요. 자, 팔 돌리기. 팔 돌리기가 된다면 몸으로 팔 돌리기. 자, 다시 한번 팔 돌리기, 몸으로 팔 돌리기, 몸으로 팔 돌리기가 되면 골프공 쥐고 던지면서 돌리기. 그 다음은 클럽을 쥐고 돌면서 떨어뜨리기. 떨어뜨리기라는 표현이 맞습니다. 떨어뜨리려면 팔이 내 몸 앞으로 이렇게 훅훅 와줘야 되겠죠. 자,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런 느낌으로 하고 있는지 한번 잘 봐주세요. 계속 힘을 주고 있는지, 팔 돌리기 할 때처럼 힘을 빼고 있는지 잘 봐주세요. 이렇게 몸에 힘 완전히 빼야 돼요. 자, 지금 잘 맞았어요. 자, 이렇게 뭐 supination이든 body turn이든 이걸 하기 전에 반드시 어깨 관절을 힘을 빼서 이 팔이 잘 휘둘러지는지, 내 몸으로 휘둘러지는지, 던지고 난 다음에 팔에 힘이 빠져서 클럽이 가속이 붙는지, 이 세 가지를 다 느낄 수 있는 드릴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마지막에는 스윙의 적용. 제가 이렇게 휘두르듯이 클럽은 똑같이 휘두르집니다. 골프공은 바닥에 떨어지는 거니까. 오케이, 됐습니다. 요거를 한번 이 세 가지 드릴을 순차적으로 무리되지 않은 범위 내에서 한번 해보시면 정말 저는 힘이 많이 빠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힘을 빼려면 휘두르기를 해야 된다. 휘두르기를 하려면 가속 이후에 몸의 힘을 완전히 빼셔야 된다. 우리가 공을 던진다면 놔줘야 되잖아요. 클럽 헤드가 골프공이 나갈 수 있도록. 야구 투수 선수가 이렇게 꽉 쥐고 있으면 안 나가듯이 가속 이후에 힘을 빼야 튀어나가니까 가속과 감속, 그리고 몸에 힘 빼는 거, 팔 돌리기를 한번 배워봤습니다. 자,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